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근, 예, 힘근 진짜 심한 듯 향후 레어템 드랍 없나요? 힘근은 제가 삼 주 전에 이억에 샀습니다. 지금은 십억이고요. 에코프로 마냥 오르는데 <laughs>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모든 재료에 힘근 넣었으면은 힘근 캘 수 있는 수급처를 늘려야 하지 않나요? 버려진 사냥터에 힘근만 레어로 넣어서 그 사냥터를 살려보던가, 아, 마족 홍자 이런 그런 몬스터들 개체수 늘리던가 뭐라도 해주세요. 힘근 수급처를 늘려주십시오. 아니면은 이제부터라도 향후 나오는 각성무기 등등은 힘근 필요 없게 하시던가요. 절대 안 하지. 힘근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힘근은 그냥 다클라를 위한 패치라니까. 반자사가 비엠인데 반자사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 해줘야지. 이거에 대한 에이케이 답변 볼까요? 최근 업데이트된 컨텐츠로 인하여 힘근 재료 아이템 공급이 부족한 부분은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나도기획자 답변에서 안내드렸듯이 던전을 통한 제작 재료 수급은 예정이 없으며 일부 콘텐츠 보물상자로 재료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 분기 업데이트 이후 신규 제작 아이템과 함께 힘의 근원 상위 아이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신규 상위 던전에서 힘의 근원 아이템 드랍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상위, 야, 잠깐만, 힘의 근원 상위 아이템 업데이트가 예정이 있다고? 힘, 힘의 근원보다 더 업그레이드를 하는 아이템이 있다는 거죠? 지금, 지금 근원 가격이 얼마예요? 야, 이거 많이 좀 선 넘은 거 아니냐? 이건 좀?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잠깐만.
에이케이 오피셜 힘근 지금이 저점이다 나온 거 아님? 키키크현삼.
근원값이 올라가는 건 상관은 없어. 솔직히 뭐 그래. 근데 그런데 이러면 초보들도 힘들고 중수 유저들도 힘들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러겠지. 야, 뽑으면 다클라 켜서 반자사 해. 그러면 여기에 대한 문제점은 대결인데 이거 대결 에이케이가 해결해 주냐는 거임. 왜 자꾸 똥만 싸지? 봐봐. 만약에 근원값이 올라가서 초보분들이 근원 캐서 돈 벌고 이러면 너도 나도 좋은 건데 나는 이, 이 근원값이 올라가서 초보가 좋아할 수가 난 없다고 생각하거든. 이거 클릭전쟁도 있고 어, 막 게임만 더 오여가고 다클라만 더 오히려 더 늘어날 것 같은데. 초보가 있어야 초보가 좋아하지. 초보들 클릭 전쟁하면서 사냥하겠어요? 절대 안 할걸? 다른 데 가지. 그러니까 초보보다 지금 고수 상위 유저들만 잡고 있는데 괜찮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
초보만 가능한 게 아니라 반자사가 댕이 형사 플러스 오토가 도는 거야.
어, 근데 솔직히 오토도 많아. 오토도 요즘 많아졌어. 나 저번에 그 이제 조만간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오토도 확실히 많아졌고. 그러니까 다 같이 윈윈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나는 인정인데, 이 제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근원이 자꾸 공급이 안 되니까 뭔가 자꾸 악순환이 되는 느낌이 좀 되는 것 같아서 내 나는 좀 에이케이가 기린 주는 이벤트 했을 때 난 그때 이때도 더 악순환 됐다고 생각하거든? 서로 윈윈이 아니라 그런 글이 그거 보는 것 같아가지고 나는 좀 걱정이긴 해. 요거는 좋네. 뭐, 그니까, 이 다클라가 늘어나는 건 뭐 알바노야. 만약에 진짜 안 늘어날 수 있으니까. 이건 내 피셜이잖아. 다 떠나서 힘근 수급처를 상자로 내놓는 건 잘했네. 에이케이도 기업이니까 돈을 벌고 싶어 하는 건 알겠습니다. 이건 알겠어. 다클라나 뭐 반자사나 이런 캐릭터 늘려가지고 뭐 그러면 에이케이가 수익이 창출이 되는 거니까. 알겠는데, 와, 힘의 근원 상위가 나올 줄은 몰랐네.
아울러 이 분기 업데이트 이후 신규 아이템과 함께 힘의 근원 상위 아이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고, 이에 신규 상위 던전에서 힘의 근원 아이템 드랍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힘의 근원 아이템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건 난 좀 뻥카 같아. 에이케이가 만약에 악질, 돈에 미친 놈들이면 뻥카고, 어, 진짜 아니다. 그러면 힘근 내놓겠지. 오백. 에이케이가 돈에 미치지 않았다면 힘근을 내놓을 거예요. 오백 힘근을 내놓겠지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진짜 만약에 상위 아이템 낼 거면은 모베, 모베 내놓는 게 맞다고 본다, 나도. 이거 요즘 너무 비싸요. 너무 선 넘었어요. 지금 거상이 배럭 게임은 아니잖아. 철저한, 철저한 수직 상승 게임인데, 이 게임은 수직을 상승하기 위해서 반자사를 만드는, 만들게 하는 구조가 물론 옛날부터 있었지만 지금 너무, 너무 반자사를 존나, 너무 강요하는데? 이, 가, 근원값 존나 올리면서? 철저한 수직 상승 게임에서 갑자기 왜 배럭을 요구하냐 이거지. 그러니까 다클라를 왜 요구를 하냐 이거지. 약간 안 보이는, 손에 안 보이는 애담 스미스 다클라 요구손이에요. 근원값 저렇게 높이면 어떻게 해요? 힘들지. 기린 만들기도 힘들고, 명왕 만들기도 힘들고, 사천왕 각종 무기 각성하기도 존나 힘들고 존나 비싸고, 요거 요 구간 힘들 때, 아, 진법도 그러네. 진법도 그러고. 아, 이거는 아니에요. 옛날에는 선택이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강요하는 것 같아가지고. 뭐야? 주작은 왜 없어? 때문에.
내가 시작하는 초보면 일단 주몽 두 마리 받고 사천원 고민할 듯.
근원값 상승이 초보들을 위한 게 아닌 게 사천왕 명왕 등 만들 때 초보들 개선해봄. 고인물 반자사가 가장 이득봄. 그러니까 옛날에 근원값이 올랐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어. 주몽이라는 게 나오기도 전이었고. 보여줄게. 사냥터를 잠깐만 보여줄게. 어, 오토들만 되게 좋아 보이고 좀 배 아파요. 솔직히 나는 오토들이 너무 지금 게임이 워낙 너무 노골적이야. 옆에서 내가 나랑 오토 새끼들 사냥하고 보면 너무 배 아프고 짜증나고 열받는다니까. 배 알코올에서 사냥을 못하겠어 나는. 그냥 잠깐 나 그냥 딱 근원 사냥터 중에 청룡담 하나 가볼게요. 일단은 뭐 이제 근원 장소가 다섯 장소인데 그 중에 하나만 왔어요. 예. 여기도 이제 클릭 전쟁이에요. 내가 클릭 한번 해볼게. 클릭 안 되고, 클릭 안 되고,
제발 기근존 한번만 가봐주라. 개마고원 천근이랑은 다르다.
클릭, 클릭 안 됐고, 클릭을 못해. 클릭을 못해. 이래. 이런 실정이야. 어, 험마존을 봐야 된다고? 이게 그니까 서로 유저들한테도 서로 윈윈이 아니야. 근원값만 올라간다고 해서 윈윈이 아니라고. 다클라만 존나 나오는 거야. 초보분들 입장에서 돈 벌 수 있는 곳이 솔직히 근원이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요. 근원 클릭이 안 돼. 이거는 그러니까 확실히 아, 이렇게 신고도 해. 이렇게 어, 신고하면서 서로 또 싸우고 또 상당상까지 번지고 굳이 불화를 일으키고 근원 좀 와서 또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야, 누가 나 신고했어. 사과해.
사과 못하겠는데요. 그럼 오십억 내놔 이 새끼야. 사과는 지전으로 해 이 새끼야. 이러면서 또 싸우고 또 불화설 나오고 또 전설 장수 주몽을 출시하고 나서부터 언제부터가 근원존에서 클릭이 안 됐어요.
갸스끼는.
여기 봐봐요. 각지국 있는 유저도 지금 여기 왔어. 이게 맞아? 아니 각지국 유저도 왔다고. 각지국 유저도. 진짜 여기는 뭐 여긴 뭐 쌀, 쌀장이에요. 쌀. 여기 그 약간 뭐라 그러지 여기? 그러니까 라이트 유저들 존이 따로 있고 쌀존은 따로 있는 거지. 쌀먹존. 쌀먹존. 음, 여기 쌀공장인가? 예, 이런 쌀먹존을 왜 이렇게 자꾸 더 약간 좀 극대화시키는지 잘 모르겠네. 쌀먹존을. 어, 요즘에. 특히 근원 쪽으로. 어? 수미사는 그래도 좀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 좀 아쉽네. 진짜. 에이케이 형님들, 생각이 있다면 근원값 좀 내리십시오. 생각이 있다면 진짜 근원값 내려야 됩니다. 이건 아니라 봅니다. 이거 뭐 다클라만 너무 늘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너무 눈에 환합니다, 이거. 말이 안 돼요. 힘근 십억 너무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말해서. 캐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시세가 유지되는 게 너무 좀 마두기획자의 원클 메리트 늘리겠다는 더만 개소리였죠. 그쵸? 그거 한 삼 년 전인가 얘기했는데 개소리였지.